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고 싶고 또 온라인에서라도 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 1절, 2절 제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디모데후서입니다. 바울이 네로에게 처형되기 1년 전에 마지막으로 쓴, 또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쓴 유서와도 같은, 유언과도 같은 그런 책입니다. 순교의 때가 가까운 것을 느끼고 이제 복음 가지고 힘겹게 사역하고 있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위로와 격려, 새 힘을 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인데요. 먼저 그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 조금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고 살게 하는 것인데요. 참으로 살아있게 하는 것인데요. 이 일을 가능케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약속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를 살아있게 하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있게 하고요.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만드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약속인데요. 이 약속을 이루어오는 과정에, 다시 말하면 죄인인 한 사람을 구원하여 생명을 주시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자신이 있었고, 또한 이렇게 구원받을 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에게 생명의 약속을 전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쓰실 계획 가운데서 자신이 사도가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아들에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빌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 서신에 보면 항상 빠지지 않는 인사말은 은혜와 평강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용서받으면요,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거저 베푸시는 은혜를 받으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평강이 이루어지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평강이 이루어지는데요. 그런데 바울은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는 한 가지 더를 덧붙이고 있지요. 그것은 긍휼입니다. 긍휼은 어머니가 병약한 자녀를 바라볼 때, 혹은 부모가 죄수석에 서 있는 이렇게 신문 받고 있는 자기 아들을 바라볼 때 느끼는 마음을 긍휼이라고 하죠. 이 긍휼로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바라봐 주시고 또 그 긍휼로 디모데에게 채워주시기를 빌면서 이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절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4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할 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를 보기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자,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와의 교제가 어떠했는지를 방금 읽었던 3절, 4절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된 교제죠. 하나님 앞에 그는 밤낮으로 간구했고요. 간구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이 디모데를 이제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시대에는 인터넷이 있는 시대도 아니고요. 그 시대에는 뭐 우편이 막 빨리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 시대도 아니고요. 그리고 게다가 바울은 지금 옥중에 갇혀 있는 상태이지만 지금처럼 인터넷이 발달돼서 교통이 또 발달되어 있는 시대하고도 비교할 수 없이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면서 쉬지 않고 생각하는 교통은요, 사실은 세상의 문명의 이기를 통해서 하는 교통하고 차원이 다른 교제입니다. 이런 교제를 하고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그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고백하면서 디모데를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고 또 사실 이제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셨는지 여기 작은 표현이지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청결함이 없는 곳에는요, 청결한 양심이 없는 곳에는요, 건강한 믿음은 자랄 수 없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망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믿음의 비밀은 청결한 양심이 있을 때에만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데, 양심이 왜곡된 사람이 여러분들 무슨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또 영적인 능력을 가졌을 때 우리 사회가 얼마나 망가지고 교회가 얼마나 망가지는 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왔는데요. 그래서 하나님 그를 깨끗한 도구로 들어 쓰실 수 있었죠. 그런데 어쨌든 이 바울이 디모데로 인해서 하나님께 항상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디모데가 어떤 아들이었기에 바울이 항상 감사하는 대상이 되었을까요? 이어지는 4절에 보니까 너의 눈물 때문에 너를 보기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너를 보게 되면 내 기쁨이 가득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눈물, 디모데는 눈물의 사람이었고요. 또 이 눈물은 진실한 믿음의 상징입니다. 바울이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긴 것처럼 디모데는 눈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참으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임을 보여주고요. 진실한 믿음만이 사람에게 진정한 기쁨과 감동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이제 오래 해오고 있고 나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믿음이 디모데의 눈물이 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이 되어지도록, 또 우리의 양심이 청결한 양심이 되어지도록, 그래야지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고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디모데에게 있는 이런 진실한 믿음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5절에 답이 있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자, 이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던 것이 너에게도 들어오게 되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믿음의 부모들로부터, 믿음의 윗세대들로부터 다음 세대로 이어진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한 신앙의 유상은 가장 보배로운 선물인데요.
우리가 한국교회가 정말 생각해야 될 것은 한국교회에서 이제 디모데 같은 믿음의 다음 세대가 나와야만 합니다. 바울의 사역으로 바울이 순교하지만 끝나지 않았고 디모데가 있었고 또 다른 충성된 사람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는데요. 이렇게 경건한 다음 세대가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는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 같은 또 경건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윗세대가 필요합니다. 교회는 자라고 있는 다음 세대에게 교회라는 인큐베이터가 믿음의 외조모 또 믿음의 어머니 역할을 해주는, 또 바울과 같은 믿음의 아버지 역할을 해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6절에 보니까 이 바울이 디모데후서를 쓰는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자, 이 편지를 쓴 이유는 순교를 앞두고 있는 바울이 박해 가운데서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쓴 이유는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한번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눈물은 한편으로는 진실함의 상징이 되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워하는 마음의 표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가 디모데가 사역자로서 또 어쩌면 바울 이후에 교회의 또 대표로서 이 싸움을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두려운 마음 가지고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 바울이 디모데를 안수할 때 불같이 일었던 은사가 다시 한번 거리는 떨어져 있고 손으로 안수할 수 없지만 진리를 가지고 안수할 때, 진리의 편지를 보낼 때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어나게 하기 위하여서 이 디모데후서를 썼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진리가 그 가운데 다시 한번 불같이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그 진리에 대해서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 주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묵상할 때 다시 한번 불일 듯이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또 담대함이 생길 것이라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예견이 있고요. 이렇게 소극적이고 또 그 패배주의적인 생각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겸손이 아니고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대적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그럼 무엇냐? 세 가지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첫 번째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능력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 능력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합니다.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라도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신뢰하며 맡겨주신 양무리를 온전히 사랑하고 나아가면요, 여러분, 자녀를 품에 안고 있는 어머니처럼 강한 존재는 없습니다. 그 사랑이 있으면 두려움 없이 두려움을 내어 쫓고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이 절제인데요. 이 절제하는 마음 혹은 근신하는 자세는요, 사실 힘이 없는 사람이 근신한다, 절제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질 싸움을 진 사람이 왜 졌냐고 물어보면 내가 근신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절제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건 말이 안 되죠. 근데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사람이 졌을 때 왜 진 것 같냐고 물어보면 내가 방심한 것 같아요. 내가 절제하지 못했어요. 내가 근신하지 못했어요. 이 말이 되잖아요. 우리는 지기 때문에 절제하는 게 아니고 지기 때문에 근신하는 게 아니라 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신하고 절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장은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며 따라 나가는 자는 승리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여러분 스스로 넘어지게 할 요소들이 너무 많고 세상 속에 우리를 미혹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절제하고 근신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절제하는 마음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붙잡게 해달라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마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가지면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으로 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까? 복음과 함께 담대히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갇혀있는 영적 아버지 바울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바 되어서 그도 또 이 영광스러운 복음, 인류에게 유일하게 생명을 줄 수 있는 이 복음 위하여서 더 힘있게 고난을 받아들이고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지금 정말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 아닙니다. 능력과 사랑과 근신의 마음으로 복음과 함께 담대하게 고난을 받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정말 경건한 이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고 청결한 양심과 진실한 믿음, 눈물이 있는 신앙을 가지고 생명의 약속을 위해서 이 생명의 약속을 전파하는 일을 위하여 함께 애쓰고 몸부림치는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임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또 이 생명의 약속을 구원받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사명임도 깨닫습니다. 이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더 청결한 양심, 깨끗한 믿음, 눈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다음 세대가 청결한 믿음, 깨끗한 믿음 가진 디모데 같은 다음 세대가 되도록 영적 아비로서 영적 어미로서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 교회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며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임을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지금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너무 어렵고 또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이 상황이 너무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으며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으며 승리자로서 근신해야 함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참된 복음을 위하여서 고난받는 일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된 복음 때문에, 가짜 복음 때문에 온 사회가 혼란스러우며 고통하고 있는 이때에 한편으로는 참복음을 외치는 자의 목소리가 없었기 때문임을 부끄러워하며 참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생명 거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교통을 믿기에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 안에서 한 성도 한 성도가 더 견고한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